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디오 채널의 종목 분석 시간입니다. 어, 오늘 분석해드릴 종목은 금융주 중에서 이제 우리종금이라는 회사인데요. 어, 우리금융지주라는 회사의 자회사이기도 하고 최근에 그 거래량이 급증하는 모습 보이면서 상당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종목이어서 분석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 종목 분석에 나오는 의견은 저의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이고 이를 활용한 매매 시에는 모든 투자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해주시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이 우리종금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좀 알아보자면 좀 생소하신 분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시가총액은 팔천칠백삼십삼억 원, 상당히 우량주죠. 절대 작은 회사는 아닙니다. 그리고 코스피에 상장되어 있고 코스피 시총순위로는 이백육십사 위, 그리고 상장 주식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팔억 칠천사백만 주 정도가 되는데 어, 아무래도 액면가 오백 원이고 현재 주가 자체가 동전주이기 때문에 이 상장 주식 수량은 상당히 많, 많은 그런 상황이에요. 그리고 외국인 보유 지분이 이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외국인 수급에 큰 영향 받지 않는 종목이고, 그래서 주요 사업으로 보자면 이 종금사로 이제 예전에 출발을 했어요. 종금사로 출발을 해서 이 아이엠에프 경제위기 이후에 유일하게 전업 종합금융사로 영업 중에 있는 회사고, 그리고 주요 업무로 봤을 때는 수신업, 단기 및 중장기 여신업, 그리고 유가증권 운용, 그리고 금융투자 상품 판매, 국제금융 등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신 고객 기반 확대를 위해서 비대면 계좌개설 서비스 등을 제공하고 있고, 예금 상품 이외에도 금융투자 상품 판매 확대를 위해서 지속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해서는 이 시장에서 많이 언급이 되는 종목은 아닌데, 최근에 이제 저는 이 전체적인 업종의 흐름을 봤을 때 추가 상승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에 대한 좀 모멘텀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투자 모멘텀으로는 일단은 금융주들은 다 마찬가지인데 미국의 테이퍼링이 이제 곧 시행이 될 예정이죠. 그리고 한국은행에서도 금리 인상 조치가 또 한 번 다시, 어, 확인이 될 수 있는 그런 시점입니다. 십일월 중으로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다 보면 금융주는 전체적으로 시장의 관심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어쨌든 금리가 인상되고 시장의 긴축 정책이 시작이 되면 수혜를 보는 종목으로서 분류가 되기 때문에 금융주 안에서 뭐 여신업이라든지 종합금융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그 금융 관련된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들은 어, 그 관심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일단 우리종금이 수혜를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이 우리종금에 대해서 뿐만이 아니라 이 금융주 전체에 대한 수혜가 예상된다라고 말씀드린 게 더 적당하겠네요. 그래서 십일월 중에 테이퍼링 시작되고 한국은행 추가 금리 인상 수순 밟는다 이렇게 나왔죠. 그리고 미국이 지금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경계를 하고 있는데 또 지금 시장에 뭐가 핫하죠? 이티에프 상품이 이티에프 상품 중에 가상화폐 관련 이티에프가 상장을 했죠. 그러면서 시장의 자금이 또 다시 이티에프 상품으로 몰리고 있고 가상화폐가 또 급등하고 있고, 이렇게 되다 보면 계속 투기성 상품들이 올라가면서 주식이나 혹은 부동산 가격도 좀처럼 잡히지 않는 모습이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어떻게든 특단의 조치를 취할 수밖에 없고, 한 번에 큰 변화가 아니라고 한다고 할지라도 테이퍼링이 분명히 시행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점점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미국이 이제 뭐 이 제롬 파월 의장 얘기 보면 테이퍼링 개시가 임박했다라고 하면서 유동성 축소가 예상되면서 국제 자금 유출 막기 위한 한국은행의 추가 금리 인상 불가피하다 이렇게 나왔죠. 아무래도 미국이 돈을, 돈줄을 재기 시작하면 국내에서의 외국인 투자자 유출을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국내 증시나 우리나라의 투자에 대한 매력도를 높이기 위해서 금리 인상할 수밖에 없죠. 이런 시대적인 흐름은 벼-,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자체만으로 금융주에는 호재로 작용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두 번째 투자 모멘텀으로는 지금 금리 인상을 만약에 해도 어, 대출 자체를 받은 사람이 없다든지 여신업을 이용하는 소비자 자체가 별로 없으면 우리종금이라는 회사가 돈을 많이 벌 수가 없겠죠. 근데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다들 알고 계시죠? 영끌이나 아니면 뭐 비투 이런 거, 이런 것들이 확산된 상태고, 지금 시중에서 대출이나 신용으로 주식 접근하신 분들 엄청 많죠. 그리고 부동산도 마찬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 대출 소비자들이 상당히 많은 상황에서 금리 인상이 나온다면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죠. 만약에 이용자가 별로 없는 상태에서 금리만 오른다면은 우리종금이 돈을 더 잘 벌 수는 없겠죠. 하지만 이미 대출이 나가 있는 상품들이 굉장히 많고 소비자나 사용자가 상당히 많은 상태에서의 금리 인상이기 때문에 대부분 대출 상품들 변동금리 적용이 되게 돼 있죠. 그렇다 보니까 금리가 오르면 해당 종목의 수익도 수혜도 꾸준히 이어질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 우리종금뿐만이 아니라 금융주 관련해서 전체적으로 통용될 수 있는 얘기죠. 그래서 기사 내용에도 보면 영끌이나 비투의 승자는 금융그룹이다 이렇게 나오면서 올해 최대 이익 낼 것이다 이렇게 나왔죠. 지금 메이저 은행들 뿐만 아니라 중소형 이 여신사업 하는 회사도 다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일 금융권 규제가 지금 상당히 좀 높아졌는데, 이렇게 되면 시장의 또 수요는 이 금융권으로 가고 또 그러다 보면은 중소형 여신업들 영위하는 회사들, 그런 회사들이 수익성이 늘어나는 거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영끌이나 비투 등 투자 수요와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따른 생활 자금 수요 등이 겹쳐서 가계 대출이 많이 늘어났다 이렇게 나오죠. 거기다 금리까지 오르면서 이자 수익 급증했다 이렇게 나오고, 그래서 이런 부분도 단순히 그냥 금리가 오른다고 이 종목이 수혜가 아니라 이미 깔아둔 매출이 많다는 거죠. 거기서 금리가 오르기 때문에 추가적인 수익이 확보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세 번째 투자 모멘텀으로는 지금 이거는 약간 금리 인상과 좀 별개의 부분인데, 우리종금 회사, 우리종금이라는 회사의 이 주요 주주 보면 우리금융지주죠. 우리금융지주. 우리금융지주는 우리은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금융지주가 최근에 주가 상승이 상당하죠. 이 보유 지분에 대해서 일부를 시장에 지금 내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입찰 참여자들을 공고를 하고 있는데, 이 주요 지분 인수 의향이 있는 사-, 기업 중에 뭐가 있냐면 두나무라는 회사가 있어요. 두나무 어떤 회사인지 아시죠? 두나무는 우리나라의 최대 가상화폐 거래소 업비트를 운영하는 회사입니다. 하루에 백억씩 벌고 있다고 하죠. 현재 지금 두나무는. 그런 회사가 지금 우리 금융지주의 지분을 이 매각하는 사업에 지금 참여를 해 있는 상태예요. 그러다 보면 지금 가상화폐 관련주까지는 아니지만 가상화폐 대장 회사가, 가상화폐 사업 대장으로 분류되는 회사가 우리 금융지주의 지분 매입에 참여를 했다. 그러면 우리종금의 최대 주주가 우리 금융지주기 때문에 거기서 연관되는 또 시장의 관심도가 있다라는 거죠. 꼭 두나무가 예를 들어서 우리금융지주를 인수해서 거기에서 뭐 엄청난 수혜가 와서 우리 종금이 오른다가 아니라 그냥 가상화폐 대장주가, 대장 회사가 이 우리 종금과 관련된 회사의 지분을 인수한다라는 기대감만으로 주가 상승에 영향을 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용을 좀 정리를 하자면, 어, 우리 종금의 최대 주주인 우리 금융지주의 지분 매각 전에 가상화폐 대표기업인 두나무가 입찰에 참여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우리 종금이 덩달아서 이 관련주로서 분류가 됐죠. 그러면서 최근에 얼마 전에 이런 강력한 거래량과 상승이 나왔던 겁니다. 만약에라도 두나무가 우리금융지주를, 우리금융지주의 지분을 인수하게 되면 말 그대로 우리 종금과 관계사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직간접적으로 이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주가에도 나타났었고요. 그래서 우리종금이 일조 실탄을 가지고 있는 두나무가 우리금융지주 매각 참여 소식이 나오면서 강세를 보인다, 이런 기사 내용이 있었죠.
그래서 여기도 보면 우리, 우리 종금의 최대 주주는 우리 금융지주로 오십팔 점 칠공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다. 그냥 관계회사로 이 분류가 되면 그 자체만으로 주가에 영향 받을 수 있습니다. 주식시장이 또 항상 이성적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자주, 자주 볼 수 있는 그런 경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또 이제 제일 대표적인 실적에 대한 얘기인데, 연간 최대 실적을 올해 달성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그렇다 보니까 valuation 재평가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간단하게만 말씀드려도 실적이 굉장히 크게 증가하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우리종금의 연결 기준 삼 분기 당기순이익, 오늘 기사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백이십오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이 전년 동기보다 이십 퍼센트 정도 증가했다, 이렇게 공시에 나왔고, 영업이익은 이백구십사억 원, 전년 동기보다 삼십구 점 영구 퍼센트, 그리고 매출액은 팔백삼십억으로 전년 동기보다 삼십구 점 일사 퍼센트 증가, 상당히 큰 수치로 증가한 거죠. 그리고 이런 증가 추세가 향후에도 더 이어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당연히 우리종금의 시총이 지금 이 금융이나 여신 쪽 관련 일을 하는 회사치고는 크지 않기 때문에 또 이제 valuation이 재평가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지금 단순히 연간 실적 증가세만 보더라도 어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천오백억 매출이었죠. 근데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 벌써 올해 매출만 이천억이 지금 삼 분기가 아직 여기 네이버에 반영이 안 됐는데 올해 매출만 해도 벌써 이천억이 넘어갑니다. 삼 분기만 해도요. 그리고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에도 아주 지난해 수치를 크게 상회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모습이라면 어, 주가의 이 valuation, 이 기업의 valuation이 재평가받을 확률이 충분히 있고, 그러다 보니 현재 주가에서 추세가 훨씬 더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좀 요약을 해보자면, 일단 첫 번째로는 미국의 테이퍼링과 한국은행의 금리 인상 조치 그 자체만으로 금융주 전반적으로 이 시장의 관심도가 높아질 거다. 그리고 영끌이나 비투가 확산된 상황에서의 금리 인상이 나오면 무조건적으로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라는 판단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우리 종금의 최대 주주인 우리 금융지주의 지분 매각 전에 두나무라는 회사가 참여를 함으로써 가상화폐 관련주로서도 엮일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네 번째로는 연간 최대 실적을 달성을 하면서 valuation이 재평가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현재 지금 이 지난주에 목요일에 상당히 강력한 거래량 나오면서 저항 매물대를 강력히 돌파를 하고 오늘 또 유지하는 모습 보여줬죠. 그러면서 이제 수급 자체는 어차피 외국인의 보유 지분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은 크게 문제가 없고, 이 종목은 지금 기존에도 보면은 한 번씩 강력한 거래량을 발생을 시키면 상당히 지루한 구간을 가지고 있다가 재차 거래량 급증이 한 번씩 확인이 되면서 고점을 높이는 종목인데, 최근에는 한 오 개월가량 굉장히 지루한 흐름만 이어졌었죠. 그러면서 최근에 이제 다시 거래량 급증하고 저항 매물대 강력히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번 상승이 단발성이 아니고 실적이 뒷받침되는 상승이라는 것을 가정을 해서 어, 당연히 지난 시총, 지난 전고점 정도는 충분히 돌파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전고점이 천이백 원 정도인데 시총으로 치면 시총 일 조 돌파는 충분히 가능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지금 이 저항 매물대를 돌파해서 구백오십 원, 구백칠십 원 상단에서 주가가 유지 중이잖아요. 지금 이 구백칠십 원 혹은 뭐 구백오십 원 정도 최초의 상승이 나온 그날의 종가, 그래서 구백육십 원, 칠십 원 정도 가격대 구간에서만 이 종목이 자리를 잡고 지지가 된다면 얼마든지 추가 상승의 가능성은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금융주는 이 우리 종금뿐만이 아니라 중소형 금융주들도 그렇고 메이저 금융주들도 그렇고 최근에 우상향 추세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안전하게 투자를 이어가시는 과정에서라도 충분히 매력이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뭐 메타버스 관련주라든지 이차전지 관련주 이런 종목들은 변동성이 상당히 큰 거에 대비를 해서 우리종금은 좀 보다 상대적으로 안전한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니까 혹시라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 비중 조절이나 타이밍 잘 잡으셔서 익절 잘 하셨으면 좋겠고, 안 가지고 계신 분들의 경우에도 상황에 맞게 일부분씩은 조정이나 지지 구간마다 편성을 해서 결과를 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오늘은 우리종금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다음에는 또 다른 섹터에서 좋은 종목 분석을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러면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 그리고 최근에 제가 이제 올렸던 종목 중에서 뭐 상승이 나온 종목도 있고 내려가는 종목도 있을 거예요. 근데 종목을 보는 기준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너무 또 제 의견이 무조건 맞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러 각도에서 생각해 보시고 좋은 투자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